오늘은 로마서 6장 14절 제가 읽겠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번에 레위기 25장을 이렇게 했는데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그 앞부분에 이렇게 제가 한번 읽어보니까 안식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안식년, 그 다음에 희년. 그 레위기 25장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을 안식하게 해라. 그 땅의 안식이죠. 하나님은 이게 우리가 안식일이라는 건 6일 동안 사람이 일을 하고 제7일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쉬어라. 그게 이제 안식일이잖아요.
근데 레위기 25장에는 땅의 안식이 나오대요. 땅도 하나님이 6년은 밭에 뭘 심어 먹고 포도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이제 땅을 다스리고 땅으로 하여금 일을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땅을 일하게 하다가 7년이 되거든. 7년째는 땅의 안식년이다. 그래서 그 땅으로 쉬게 해서 안식하게 해라. 이게 이제 그 땅의 안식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희년은 종의 안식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사람이 종으로 팔렸을 때, 7 안식년을 지나서, 7 안식년이면 49년이죠. 7 안식년을 지나서 제50년 되는 그 해를 희년이라고 하는데, 그 희년에는 종이 되었던 모든 사람들이 자유의 몸으로 가족에게로 기업에게로 돌아가는 그런 해를 희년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레위기 25장에는 그 어떤 그 땅의 안식, 좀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 하나님은 땅도 안식하기를 원하셨구나. 이게 우리는 뭐 땅의 성질을 잘 모르는데 농사 짓는 분들은 그런 걸 느끼겠습니다만은, 이 땅도 일을 많이 시키면 힘이 약해지잖아요. 그 땅의 어떤 기운이라고 할까? 땅의 뭐 영양도 그렇고, 땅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기운이 힘이 빠져버리면서 옛날처럼 전에처럼 그 소출을, 열매를 많이 못 맺죠. 그래서 하나님이 땅은 7년째 되거든 쉬게 해줘라. 그게 이제 이 땅의 안식년이에요. 그래서 그 성경 안에 제가 이 안식이라고 하는 이 쉼, 쉬게 한다는 것. 그 사람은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쉬고, 땅은 6년 동안 일시키고 7년째는 쉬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야, 그 사람은 참 연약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땅은 6년 동안 이렇게 6년을 이렇게 일을 시켜 먹고 7년 되거든 쉬어줘라. 근데 사람은 6일 일하면 지쳐버리는가 봐요. 그 7일째는 이렇게 쉬어라 그랬는데, 이제 일하고 쉼하고, 우리가 이 삶에서 우리의 삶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을 하는 시간이 있고 쉬는 시간이 있는데, 이 하나님은 그 6일과 이렇게 6대1로 나눠놨죠. 이렇게. 그래서 6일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하라고 이야기하시고, 7일은 안식하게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율법은 율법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좀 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렇게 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좀 찾아봤는데, 이 14절에 보면 로마서 6장 14절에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 법 아래 있느냐 은혜 아래 있느냐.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이 법 아래 있다는 이런 표현이 좀 약한데, 유대인들은 그들의 역사 속에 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가 오기 전에 모세 때부터 예수님 오시기까지 이 율법 아래에 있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오랫동안 한 1500년 가량 긴 세월 동안 이 율법이 그들의 이 삶을 지배하는, 율법 아래 살아가는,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도 그 율법 아래 태어나셨죠. 그런 율법이 지배하고 있던 그 시기에 그런 분위기 아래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그래서 이 법 아래 있을 때와 이 은혜 아래 있을 때 너희는 어디에 있냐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이 로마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복음이 오면서, 그리스도가 이제 오시면서 법 아래에 있던 우리를 은혜 안으로 옮겨 놓은 게 이 복음이잖아요. 근데 이런 영적인 어떤 변화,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바뀌어져 있는 이 변화를 못 느끼면 우리는 그냥 우리 육체의 어떤 속성대로 오랫동안 이 종으로 태어나서 종으로 살아가는 그 어떤 속성대로 늘 여러분 이 법하고 은혜하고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놓고 차이가 뭔가 이렇게 한번 보면, 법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법이라는 거는 하라 하지 말라 이런 명령형으로 되어 있는데, 법은 내가 주체가 내가 지켜야 되는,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 내가 해야 되는 이런 내가 이 주체가 되어 있는 이런 그 내용이고, 은혜라는 건 그게 아니잖아요. 은혜라는 건 내가 뭘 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하나님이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시고 이렇게 나 말고 하나님 편에서 내 밖에서 누군가 대신해 주시고 이런 세계가 은혜잖아요. 그래서 이 법하고 은혜는 성질이 공통점이 없어요. 이렇게 좀 뭐랄까 서로 전혀 다른 세계죠. 하여튼 이게 법 아래도 있고 은혜 아래도 있고 이런 건 없죠. 법 아래에 있든지 은혜 아래에 있든지 이런 전혀 다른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어떤 영적인 중심이 법 아래에 있느냐 은혜 아래에 있느냐 중간은 없어요. 이렇게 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늘 내가 어떤 하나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든지 그걸 다 내가 해야 되는 걸로, 내가 하려고, 내가 안 하려고 모든 걸 법으로 이렇게 법으로 내 마음에 들리기 때문에 내 편에서 그걸 다 늘 지키려고 하는 그 율법의 행위에 갇혀 있는 그런 것이고, 우리 이제 갈라디아서에 보면 믿음이 오기 전에 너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이 사람이 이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이 은혜의 이 복음이 오기 전에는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마음의 세계가 유대인들은 율법에 이렇게 매여 있고 이방인들은 율법은 없지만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어서 자기라고 하는 그 율법, 그 옳은 생각, 자기 속에 만들어져 있는 그 율법과 같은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 사람은 저렇게 해야 돼, 사람은 이러지는 말아야 돼 하는 그 우리가 살면서 그 이방인들은 자기 안에 자기가 자기 안에 그 옳은 기준을 만들어 놨어요. 사람마다. 사람은 거짓말하면 안 돼. 사람은 똑바로 살아야 돼. 뭐 사람은 뭐 이렇게 그 사람마다 자기 안에 다 좀 정도가 다르지만 자기 나름대로의 그 어떤 율법을 만들었는데 그걸 자기라고 하죠. 그런 옳은 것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런 자기 자신을 세워놓고 그 자기의 율법을 자신도 지키려고 자기가 이걸 옳다고 규정해 놨기 때문에 그걸 지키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마음의 세계가 법 아래에 있는 사람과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 이 두 종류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그 복음의 이 네 획 중에서 그 첫 번째 죄가 들어와서 사망이 왔다는 이 첫 번째 기본 의미 참 중요하다 싶은 게, 죄가 들어와 버렸는데 이미 성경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버렸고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미 죄가 들어와 있고 사망이 우리의 중심은 사망이 와버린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면 그 첫 이 단계에서 사실 법은 의미가 없거든요. 왜? 죽은 자에게는 법이 의미가 없잖아요. 이 법은 산자에게만 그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정확하게 발견하면 사실 율법에 이렇게 매일 율법에 매였던 마음이 그 율법의 어떤 사슬의 힘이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왜? 내 율법이 없는 게 아니고 법이 없는 게 아니고 내가 죽어버리니까, 내가 죽은 자로 이렇게 발견되면서, 그래서 이 성경 안에서 야, 내 자신이 죄에 대하여 죽은 자구나, 율법에 대하여 죽어있는, 율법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율법에 대해서 그 율법이 뭐 어떤 것이든지 간에 내 편에서 그걸 지킬 수 없는 이미 죽어있는 그런 이 모습을 이렇게 발견하면 율법에 대해서 어떤 자유로워져 버리죠. 율법에 대해서 풀려버리죠, 마음이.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죄를 잘 깨닫지 못하고 죄로 말미암아 오는 이 사망의 세계를 죽어 있는 그런 내 자신의 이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면 내가 살아있다고 생각하니까, 막 늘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그게 법으로 내가 지켜야 되는, 내가 뭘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식으로 들리게 돼 있어요. 그냥. 그러면서 그 법 아래에서 늘 법 아래 갇혀서 자기가 막 지켜보려고 애쓰고, 또 그게 안 되면 또 후회하고 또 정죄하고 막 그런 삶을 사는데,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6장의 그 앞부분을 좀 보면 1절에, 그 5장 20절에 보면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이 율법이 가입한 것은, 이 율법은 첨가시킨 거예요. 첨가. 그러니까 사실은 없어도 되는 건데, 왜냐하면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죄가 해결이 됐으니까 이 율법이 없어도 되는 건데 하나님이 첨가시킨, 첨가되죠. 그래서 왜 첨가를 시켰냐 하면 범죄를 더하게 하려고. 이 사람들이 죄가 들어왔는데, 사망이 왔는데, 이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또 이 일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있는 죄니라. 이 죄와 이런 세계가 분리가 안 되니까 하나님이 이 죄라는 세계를 이렇게 드러나게 해주시려고, 죄의 세계를 드러내려고 율법을 첨가시켰는데, 그래서 율법이 오면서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고, 그래서 율법을 자꾸 이렇게 만나보면 내 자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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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 앞에 죽어져 버리고, 죄는 이렇게 생생하게 드러나고 살아나고, 그렇게 이제 해주는 게 율법이 온 이유죠. 그래서 이 율법을 우리가 계속 만나다 보면 결국 이 율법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데려다 주는 그런 몽학 선생 역할을 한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이 율법은 범죄를 더하게 해서, 왜냐하면 범죄를 안 하면 속에 죄가 있는데, 죄가 들어와 있는데 이 죄가 밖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없으면, 요즘 뭐 무증상 이야기 하잖아요. 무증상. 뭐 코로나가 들어와 있는데, 바이러스가 들어와 있는데 밖으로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 이게 이 감염자인지 이게 모르죠. 그런 것처럼 이 죄는 들어와 있는데 율법이 오기 전에, 율법이 있기 전에 벌써 죄가 들어와 있는데 사람들이 이 죄를 잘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이 율법을 넣어서 죄를 범하도록, 죄를 범한다는 건 뭐 또 따로 무슨 하는 게 아니고 속에 있던 그 죄가 밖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범죄를 통해서. 그래서 이 범죄를 더하기 위해서, 아, 내가 거짓말했구나, 내가 뭐 미워했거나, 그 범죄를 깨닫는 게 아니고 그 범죄를 통해서 내 속에 보이지 않는 이미 들어와 있던 죄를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그 죄를 발견하고 이 죄로 말미암아 결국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한 것처럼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사망에 도달해 있는 그런 자신의 어떤 그 결론을 이렇게 발견하면, 사실 이 율법이 제가 죽은 자 위치에서 율법을 또 이렇게 만나보니까 율법에 대해서 내 편에서 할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냥 우리가 돈이 하나도 없을 때 마트에 가보면 뭐 마트에 참 많은 물건들이 이렇게 좋은 게 있어도 내 편에서 돈이 하나도 없을 때는 뭐죠? 나와 상관이 없잖아요. 뭘 사고 싶어도 살 수 있는 그게 없으니까. 그런 것처럼 이 죽은 자의 위치에 이렇게 그 죽은 자의 모습이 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면 그 법적이든 내가 늘 지키려고 했던 그 수고와 노력이나 이런 게 다 이렇게 그 힘이 빠져나가면서 법 앞에 이제 어떤 자유로워져 버리죠. 자, 그래서 이 하나님 6장에 보면 6장 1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그리고 이 6절에도 그 7절에 보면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이 복음 안에 이렇게 보면 우리의 그 영적인 모습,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이 죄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에 대하여 죽어버린 이런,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든지 간에 사실 그 말씀에 대해서 내 편에서 죽어 있는 그 중심이 그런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이 로마서 6장에 있는 이 우리가 율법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좀 더듬어 봐야 되는 게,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면서도 꼭 유대인처럼 그 율법 아래에 있는 그 유대인처럼 율법 아래에 있기를 참 좋아하고 또 중심의 그 어떤 우리 정체성이 종으로, 종의 신분에 있을 때 모든 걸 다 나보고 내가 해야 되는 그런 법으로만 모든 게 달리기 때문에 그 법 아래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세밀하게 이렇게 알고 보니까, 야, 이미 죄로 말미암아 이 죽은 자였던 우리를 이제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가 이 살아나실 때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놓으신 이 과정들을 이렇게 이해해 가면서, 아, 이제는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는, 은혜 아래로 옮겨 놓은 그 내 자신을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우리의 어떤 정체성이나 이 은혜 아래에 있는지 법 아래에 있는지 내가 종인지 주인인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명확해지면 우리의 마음의 세계가 이 말씀처럼 너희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그래서 이 은혜의 세계, 은혜라는 말은 하나님이 내가 뭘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걸 해주시겠구나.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안식에 대해서도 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은 이 안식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냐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내 편에서 안식을 아무리 누리려고 해도 죄의 종이 되어 있으면 종은 스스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없잖아요. 주인이 밤중에라도 뭐 자고 있는데 쉬고 있는데 주인이 부르면 그 안식이 깨져버리죠. 또 한밤중에 자고 있는데 주인이 부르면 튀어나가야 되죠. 날이 추운데 뭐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일하기 싫어도 이 종은 주인이 부르면 가야 되니까 이 종이라는 이 신분, 이 안식을 안식답게 누릴 수 없잖아요, 스스로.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상황이 이 죄의 종으로 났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참된 안식이, 우리가 아무리 쉬고 싶어도, 편하게 쉬고 싶어도, 죄가 가자면, 죄가 우리를 또 유혹하면, 죄가 우리를 끌면 또 죄에 끌려서 또 가야 되는 그런 우리의 종된, 죄의 종된 신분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참된 안식을 누리려고 애를 써도, 쉬어보려고 애를 써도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쉬게 해줘야, 하나님의 아들이 자유케 해줘야 우리가 자유케 되고 쉴 수 있고. 그래서 이 안식의 이 율법에서는 일주일에 제7일은 안식일이니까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어라. 그렇게 명령해 놨고, 뭐 땅도 쉬게 해줘라. 7년, 제7년은 땅의 안식일이다. 근데 일하는 사람들이 그 땅을 1년 동안 그렇게 쉬게 해주는 농부가 과연 뭐 얼마나 있을랑가 모르겠어요. 땅을 1년 동안 어떻게 놀리겠어요. 그죠? 이 소출하기가 바쁜데. 근데 이 율법을 우리 편에서 지키려고 하면 이 율법을 제대로 지키기가 어렵죠. 근데 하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 근본적으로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고, 우리를 이제는 그리스도 안으로, 이 은혜 안으로 이렇게 옮겨 두셔서 그 은혜 아래에서 살아가도록. 그래서 우리의 어떤 그 근본 환경이 옛날에는 율법이라는 율법 아래 있던 환경이라면 이제는 은혜라는 이 은혜의 세계에 들어와 있는 이 환경이 전혀 다른 공간으로 이 옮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그 레위기 25장을 이렇게 보면서 율법은 다 맞는 말이에요. 그냥 율법 그 자체는 선한 기준이고 율법 그 자체는 옳은 기준이기 때문에 다 맞는 말인데, 문제는 죄의 종으로 있는 우리 편에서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그래서 이 법 아래에 있느냐 은혜 아래에 있느냐, 우리의 어떤 이 영적인 위치가 이 복음 안에서 이 법 아래에서 은혜 아래로 이 옮겨 놓으신 이 복음의 세계가 이렇게 명확해지면 우리가 이렇게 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새 삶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되죠. 우리가 여기까지 오늘 우리 이야기하겠습니다.